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은 사주 시간으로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조계종 전 총무원장 고 자승스님의 사주팔자 찾았다. 저에게 제보가 온, 제보를 저한테 해주셨어요. 전화를 제보를 해주셨는데, 자승스님의, 이게 진짜 사주라고, 해서 저한테 믿고 하시면 된다고 해서 제보가 와서 제가 아주 감사하게 반갑게 잘 받아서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요것이 또 하나가 딱 떨어지지 않고 두 개가 왔네요. 54년 5월 25일이 있고 음력은 4월 23일이에요. 그리고 5월 13일이 있어요. 음력으로 4월 11일 두 개가 왔어요. 뭐 두 개가 왔다고 하더라도 뭐 문제될 게 없으니까 이 두 개 중에는 어느 것이 진짜인지 이제 찾으면 이제 찾아낼 수가 있고, 그리고 저에게 저 구독자나 저에게 배우는 후학인들, 지인들이 자승스님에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사주를 보는 전문가로서 사주를 알면 이분이 정말 자살을 했던가 아니면 타살을 당했을 것인가, 운이 왜 이렇게 돼서 이분이 그 많은 세계관의 불자들한테 그렇게 원성을 듣고 이 급하게 저렇게 그 제석천왕님이 계시는 데로 가야 되나 뭐 하는 그런 그 의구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자승스님 옆으로 어떠한 물들이 많이 있었을까. 그래도 다른 거는 뭐 몰라도 사주로 보면 이분의 어떤 그래도 주위의 환경이라든가 뭐 걸어온 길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뭐보다는 조금 더 잘 살펴보지 않겠나, 살펴보고 찾아볼 수 있지 않겠나, 이래서 저한테 많은 문의가 와서 제가 오늘 자승스님에 대해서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사주풀이가 두 개로 왔는데 54년 4월 23일, 음력이 5월 25일이에요. 그러면 여기 신금일주에 여기가 토가 되고 목이 되고 화가 되고 화 되고 화, 화, 목이에요. 자, 이 사주는 종이 안 되면 쓸 수가 없는 사주죠. 그러니까 총무원장 스님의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 없는 사주예요. 이 사주를 보면. 5월 염천에, 아니, 4월달, 예, 4월 입하절에 들어와서 불이에요. 근데 4호, 4호, 4호미에서 화국을 이뤘어요. 거기다 갑목이 있으니까 이 불이 타는 이런 그 불구덩이 속에 나무를 갖다 계속 집어넣는 그런 형국이 돼요. 그런 형국이 돼서 이 신금이 종, 내가 나를 버리고 이쪽으로 불로 그냥 불길 속으로 내가 뛰어들어야 되는 것이 이 사주예요.
4월 23일. 근데 이 사주 같으면 조응을 했으면은 북방 수운에 가면은 이렇게 총무원장 자리까지는 못 가고, 내가 볼 때는 이 밑에 사주 4월 11일. 자, 이것도 불길 속에 뛰어드는 건 똑같아. 이것도 위에 글씨가 틀려서 밑에 글씨가 다 똑같아요. 밑에는 5, 4, 4, 5, 5, 4, 4 다 불이에요, 불. 자, 나는 여기 토야. 위에는 내가 금이었지만 토, 토, 목, 금. 내가 토고, 그 다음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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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. 자, 화생토, 화생토, 화생토 해갖고 다 불바다야. 이 목생화. 여기 싹 다 이만큼이 다 불이야. 다 모든 게 화생토. 화토로 막 불길로 다 쌓이고 다 화토로만 돼 있어. 다. 단 하나가 여기서 경금이 금이 딱 이렇게 단 하나가 이렇게 딱 살아있어. 이 경금 자체가 용신이 됐지. 경금이. 자, 이게 뭐냐면 내가 아주 신강사주가 된 거예요. 신강. 네. 신강사주는 급하게 어떻게 빨리 이제 설계를 시켜야 되잖아. 네. 이 신강사주는 누가 있어야 돼요? 지금 여기서 이제 재가 있어서 그 불을 잡아줘야 되는데, 예? 신강사는 재극인에서 이 물이 있어서 재를 잡아줘야 되는데 물이 없어서 재를 이 인수를 잡아줄 수가 없어요. 물인 재성이, 수가 재성이, 네, 수가 이 화인 인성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걸 잡을 수가 없어. 수가 사주 자체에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급하게 이 식상을 용신을 썼어요. 그래서 용신이 눈에 탁 튀어나왔잖아요. 용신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내가 한 리더로서 어떤 관리자로서 중간 관리자 이상은 그냥 확 갈 수가 있는 게 이 용신이라는 것이 그러시죠. 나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용신이 나와 있으면 상격, 중격이 돼요. 그 다음에 용신이 안 나오면 하격, 파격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 사주가 자승스님의 사주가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금을 용신을 쓰니까. 자, 경금을 용신 썼죠. 그래서 이 사판 스님으로서부터, 네, 여기 금대운에 잘 갔잖아. 이 여기서부터 임신 계유 갑술, 여기 금운으로 왔고, 자, 을의 병재 정축이 여기가 북방 수운으로 왔어요. 그러니까 이분은 빨리 이 불을 꺼야 되는 수하고 금이야. 금이 지금 용신이 튀어나왔으니까 용신, 그 다음에 수야. 그래서 금수운으로 기가 막히게 가는 거지. 28살부터 이제 들어왔으니까, 이제 이 우리 자승총무원장 스님이, 진짜, 이 종교, 이 조계종에서, 이제 주목을 받고 일을 잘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해서, 차례차례로 총무원에서 일을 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총무원장까지 이렇게 하셨던 거예요. 이 경금이 용신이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 사주는 아니고 밑에 사주가 이 사주가 맞다. 자, 자, 그러면 이 사주가 맞으면 이 경금이 용신이잖아. 자, 경금이 용신, 상관 용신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상관을 용신 쓰는 사람들 중에 정치인들이 많다 그랬잖아. 상관. 상관 용신이야. 상관 용신은 이 권모술수가 능하죠. 아주 권모술수 능하고 임기응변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우리가 정치인들 지금 보면 특히 더불어범죄당, 더불어민주당 같은 사람들이 상관이니까 거짓말 이렇다 이렇다 거짓말 밥 먹듯이 하고, 요 가서는 이 사람한테 내 하고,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오면 이 사람한테 내 하고, 만약에 내가 이 사람한테 그래 내가 너 뭘 해줄게 하고 거기서 하면 줬으면 여기서 끝나고 딴 사람한테는 안 돼야 되는데 너 뭐 해줄게 했는데 또 이 사람한테 만나도 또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. 그럼 만약에 내가 줘야 될 게 하나가 있다. 하나가 있는데 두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 누구 한 사람한테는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말을 좀 할 때 이제 상관을 용신을 나쁘게, 이제 상관을 기신으로 쓰면 거기에 이제 그 나쁜 이제 뭐 사기꾼, 도둑은 뭐 엄청나게 많죠. 근데 이제 상관을 용신을 쓴다고 하더라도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상관이 나쁘게 작용이 돼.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상관이 또 나쁘게 작용을 하니까 내가 이제 원성을 받을 일, 욕먹을 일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. 그래서 이 자승 스님이 이 상관 용신 쓰는 요 사주가 많고, 그 다음에 밑에가 다 이 불이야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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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덩어리 불을 일어놓고 여기 갑목에 이 장작이 그냥 가서 타버리는 게, 그러니까 이 토가 바짝바짝 다 말라서 죽는 거죠. 그러니까 물이 하나도 없으니까는 나는 다 뜨거워서 다 타서 죽는 건데, 이것을 뺄 수 있는 게 경금에다가 수가 들어와서 이 숙박 북방수운에 여기 와서 을해대운, 여기 50, 여기 60대 후반, 여기서 을해대운에, 여기 이제 58서부터 여기 을해대운 들어왔잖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총무원장에 이제 당선돼 가지고 요 병자년까지 여기까지 지금 왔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이제 이 68에 이제 병자년에 이제 딱 들어오니까 요 후에 병화가 떴잖아. 이 화는 기신 중에 기신이잖아요. 병자년. 대운, 병자대운에 병화 떴잖아. 여기. 병화가 딱 떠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? 이제, 내가 시달려야 돼. 시달려야 돼. 그동안에 내가, 이 총무원장 스님 같으면 나라의 왕도, 옛날부터 왕을 능가하는 그런 거죠. 지금 대통령을 부르고, 대통령도 그거 못하죠. 총무원장 스님 정도 되면 그 권력이 못하는 게 없죠. 모든 게 대통령이 못하는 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총무원장은 할 수 있다는 이런 속설까지 있어요. 근데 그런 최고의 권력을 놓고 내려왔는데, 그 내려와서 우리 총무원장 스님이 상관을 용신 썼으니까 여기저기 저기에다가 저질러 놓은 일들이 많아. 상관이라는 것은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얘기도 잘해버려요.
책임질 수 없는 얘기도. 그냥 사람들 마음에 들게끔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이렇게 잘해, 잘해. 그러면 도둑이 와도 도둑한테도 밥 해주고 잘 먹고 가라고 하고, 강도가 와도 되고 와도 하고 가고, 누가 협객이 와도 해주고, 누가 어사또가 와도 해주고, 다 그냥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착한 사람 나쁜 사람 할 수 없이 이 상관이 그렇게 다 해주는데, 일이 다 끝나고 나서는 내가 뒷수습이 안 되는 거지. 내가 볼 때는 이 사주가 맞다면, 자, 뒷수습이 안 되니까 내가 자살을 할 수밖에 없는 강요나 협박을 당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. 누가 직접 나한테 타살이 아니라 강요나 협박을 당하니까 내가 그 무소불위의 그 힘을 갖고 있을 때, 나의 자 있을 때 그러지 못했던 사람들이 지금 내가 이제 다 이제 권력을 놓고 이제는 이 때를 잃은 봉황은 닭보다도 못하는 법인데 내가 하면서 이제 닭보다도 못해. 옛날에는 봉황이었지만 지금 닭보다도 못하니까 별 진짜 되지도 않는 인간들이 나를 갖다가 이제는 뭐 걸고 넘어지고, 옛날에 어떤 일에 대해서 계속 뭐 이렇게 일을 저질러 놨던 일에 수습을 못하니까 협박, 어떤 강요, 협박 이런 걸 당하다 이 나는 아유 씨발 이래 살 바에 나는 내가 차라리 빨리 내가 없어지는 게 낫겠다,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상관을 용신 쓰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전 총무원장님이 누가 직접 타살은 하지만 간접적으로 총무원장님을 불길 속에 들어가게끔 한 것에 대해서 그것은 이 상관이라서 그랬어요. 상관. 그리고 상관이라는 것은 결국 관을 상하게 하는 거야. 내 명예와 내 이름을 더럽히는 거라고. 그렇게 돼서 그 칠장사라는 국보급의 그 사찰에 내가 뭐 불을 지른 그 요사채 건물이 옛날에 건물은 아니고 뭐 새로 지은 거라고 하더라도 그게 누구의 다 돈이고 누구의 건물입니까? 공유재산이에요. 그러니까 사찰의 건물이고 신도들의 거라고. 그러니까 자기가 승질난다고 불사지르고 그거하고 다 그걸 다 없애고 그냥 갈 때는 그 남은 신도들이 누가 그래서 그분을 진짜 흠모하고 추앙해서 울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그분한테 진짜 좀 서운한 거 있는 사람은 계속 그분을 물고 자승스님을 물고 늘어지고 나쁜 얘기를 하고는 나쁜 얘기는 다 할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이제 누가 보더라도 떳떳지 못하고 내 이 입장에서는 아, 이것은 수치고, 네, 진짜 뭐 수치죠. 뭐 치욕이지. 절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 쪽팔린 거지. 개망신이지.
후세 사람들이 나를 두고두고 나를 갖다가 욕을 하는 욕을 얻어먹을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대한불교 조계종 안에서도 스님이 이렇게 두 번이나 총무원장을 역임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 기름을 끼얹고 불을 싸질러서 자살을 했다. 이거는 그 조계종 그 종단 역사에서도 개망신이고 개창피고 두고두고 망신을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것이 이 경금이 용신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경금, 상관용신에 다 망가지는 거예요. 그래서 될 만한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야지 마무리가 되는데, 될 만한 사람이 안 있으면 또 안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조직은 다 무너지고 회사도 국가도 다 그만한 자리에 갈 사람이 아닌 사람이 가게 되면 다 망가져요. 내가 이 자승스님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사주는 여기 그 관상에 대해서 제가 할 거예요. 관상, 자승스님 관상하고 먼 전 서울 박원순 서울시장 관상과 너무나 닮은 관상이 돼서 제가 박원순과 자승스님 두 분을 놓고 관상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다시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, 자, 조계종 전 총무원장 고 자승스님 사주팔자 찾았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